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언제나 지식을 고민하는 한도수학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각형의 넓이, 왜 삼각형 넓이를 이용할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사각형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넓이 공식은 없습니다. 내변의 길이가 주어진다 하더라도 무수히 많은 사각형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삼각형의 경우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 딱 하나의 삼각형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넓이 공식을 만들 수가 있는데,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등등은 모든 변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무수히 많은 모양으로 나오기 때문에 하나의 넓이 공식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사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과 이쪽에 여러분들이 손을 대시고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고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네, 길이의 변화는 안 일어나면서 네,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사각형이 들어갈 거가 되겠습니다. 그런 형태를 하나 그려보면 네, 이렇게 되겠죠. 여기 들어와 여기서 밀고 이쪽으로 밀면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각형의 넓이랑 이 사각형의 넓이는 다르게 되겠습니다. 이쪽을 더 이렇게 밀면은 네, 더 사각형의 넓이가 좁아지는 모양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각형에서 네 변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사각형의 넓이 공식은 만들 수가 없는 겁니다. 또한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등등은 몇 개의 삼각형으로 분할할 수 있는데, 분할된 삼각형은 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써서 구할 수 있으므로 그 분할된 삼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육각형 등등의 넓이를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각형의 넓이 삼각형으로 분할해서 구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사각형의 넓이, 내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는 넓이를 알 수가 없고요. 네 변과 각 하나가 하나 이상입니다. 두 개, 세 개, 네 개, 각 하나가 반드시 주어지면은 넓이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질 때 알 수가 없고요. 그 두 대각선의 길이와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주어지면은 그 넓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둘 다 삼각형의 공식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 번 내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알 수 없고요. 내변과 각 하나가 반드시 주어질 때 넓이가 알 수 있는데요. 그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사각형이 있습니다. 네 변이 나와 있습니다. 오, 팔, 오, 이 루트 육. 자, 네 각 중에 각 육십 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 각 하나만 나와 있으면 이 사각형의 넓이를 알 수가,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화면을 바꿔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요, 삼각형 두 개로 분할을 합니다. 여기 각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각선 긋지 마시고요. A와 C를 이렇게 이어주세요. 이렇게 이어지면은 에이비씨라는 삼각형과 에이디씨라는 삼각형 두 개로 사각형이 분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더해주면은 되는 거지요. 자, 이 삼각형은 여러분들이 삼각형의 넓이 내는 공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네, 모르시면은 삼각형의 넓이 공식편을 꼭 듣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오 곱하기 팔, 두 변의 곱 곱하기 사인 낀각이죠. 사인 육십 도. 이렇게 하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네, 요 팔이 이로 되면서 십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이쪽의 넓이는 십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문제가 되는데요. 자, 지금 여기 각도도 없고 두 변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길이를 구해줘야 되는 거죠. 이 길이. 자, 이 길이는 이 삼각형에서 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삼각형에서 여기가 B가 되기 때문에 코사인 제이 법칙 써보겠습니다. 자, 지금 B각에 마주보는 거니까 B가 되는 거죠. small b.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가 되겠습니다. 자, B제곱 구하는 거가 되고요. A제곱은 여기 팔, 육십사죠. 제곱이니까 C제곱은 요 오가 돼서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A, C 코사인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코사인 육십 도는요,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약분이 되고요. 여기는 오, 팔이 사십, 여기는 육십사, 이십오, 팔십구가 되는 거죠. 계산하면은 사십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변의 길이는 네, 뿔마 칠인데 수식상 길이니까는 칠이 되겠습니다. 네, 이쪽에 길이가 에이씨의 길이가 칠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요.
이쪽 각 하나를 구하셔야 돼요. 여기를 요 각을 구해서 아까 여기서 구했을 삼각형의 넓이를 구했을 때 사용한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의 곱하기 사인 낀 각, 그거를 이용을 해서 어, 이 넓이를 구할 겁니다. 자, 이 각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코사인 제이 법칙, 네, 이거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가 에이씨디인데요. 우리가 삼각형을 코사인 제이 법칙 그 제이 법칙을 외웠을 때 삼각형 세변의 세변은 에이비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에이씨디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B로 잠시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가 B변이 되고요. 자, 여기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건 이거고 지금 이거를 하는데 A, B, C 여기를 B로 놓고 보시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B제곱, B제곱은 네, A제곱, C제곱, 이거 제곱이 이십오, 이거 제곱이 이십사죠. 사, 육이 이십사 마이너스 이 A, C, 네, 코사인 지금 B로 놓을게요. 코사인 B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사십구가 되기 때문에 여기 또 사십구죠. 그럼 이게 영이 돼야 되니까 코사인 B가 영이 되는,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B각이라는 거는 코사인 구십 도가 영이죠. 구십 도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구십 도가 나왔어요. 자, 어, 눈썰미가 있으신 학생은 그냥 요거 사십구고 요거 이십사고 이십오니까 두 개 더해서 사십구 나오니까 아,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풀어도 됩니다. 다만 직각삼각형이 아닐 경우에는 꼭 이렇게 해서 코사인 B를 구해서 네, 사인 B를 공식을 통해서 사인 B를 B값을 구하, 구하셔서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의 곱 곱하기 사인 낀각 그 공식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편하게 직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네, 직각 표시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자, 이 루트 육 곱하기 오 이렇게 해서 약분돼 가지고 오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는 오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더하면은 십 루트 삼 더하기 오 루트 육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디의 사각형의 넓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사각형의 넓이, 삼각형 넓이의 합으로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번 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질 때 알 수가 없고요. 그 두 대각선의 길이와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주어지면은 그 사각형의 넓이는 알 수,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넓이 알 수 있습니다. 자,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두 대각선의 길이와 각이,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요. 두 대각선과 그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 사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합니다. 이 대각선, 네, 이 대각선을 평행하게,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하게 움직여서 여기 지나가게끔, A를 지나가게끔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 A라는 점을 지나가게끔 이 평행하게, 지금 평행한 것처럼 안 보이죠? 네, 조금 이따 그림을 다시 잡아 드릴게요. 이쪽으로도 평행하게 이렇게, 네, 이쪽 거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대각선 이거랑 평행하게 D점을 지나가도록 이렇게 거주시고요. 네, 요거 다 좀 이따 맞춰서 다시 그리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네, 이렇게 두 대각선에 평행하게끔 꼭지점 지나가게끔 그려줍니다. 자, 이거를 다시 정밀하게 그려볼게요. 자, 다시 그렸습니다. 자, 지금 이 빨간 선은요, 지금 비디와 평행한 겁니다. 이 선도 이 비디랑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씨와 평행한 선이 이 선과 이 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사각형이 지금 하나 만들어졌죠? 지금 우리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지금 이 빨간 선으로 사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사각형의 절반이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왜 그런가요? 이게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가 평행사변형이고 여기 평행합니다. 여기도 평행사변형, 여기도 평행사변형, 여기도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이 넓이 이 넓이 같아요. 이 넓이 이 넓이 같고, 이 넓이 이 넓이 같고, 이 넓이 이 넓이 같기 때문에 전체 사각형의 반이, 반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되겠습니다. 이 전체 사각형의 절반이 에이비씨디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이 에이비씨디, 이 사각형의 절반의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거죠. 이 넓이를 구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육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 육십 도고요. 여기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 평행사변형이니까. 네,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칠이기 때문에 이쪽도 칠이고요. 여기가 육이기 때문에 여기 육이에요. 이쪽도 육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 공식 기억나시죠? 네, 이분의 일의 두 변의 곱에 사인 낀각이에요. 사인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래서 여기 삼으로 약분되고 이분의 삼, 칠, 이십일, 이십일 루트 삼이 요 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이 사각형의 넓이 결국은 이 삼각형의 넓이로 해결을 했습니다. 네, 오늘 강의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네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넓이 알 수 없고요. 네 변과 각 하나가 반드시 주, 주어져야 되는데 이때는 삼각형 두 개로 분할하여 따로따로 넓이를 구해서 더해주면 됩니다. 이 번, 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질 때 알 수 없고요. 두 대각선의 길이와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주어지면은 넓이를 알 수 있는데요. 이 공식을 이용합니다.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인데 이때 이 에이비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두 대각선의 길이, 세타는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각형의 넓이, 왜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구할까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